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강연 순서인데요. PEF 출자 위축기 글로벌 펀딩 전략이라는 주제로 곽승웅 UCK 파트너스 파트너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곽승웅 파트너님께서는요, 베인앤컴퍼니를 거쳐 현재 UCK 파트너로 재직하고 계신데요. UCK는 올해 메디트를 MBK 파트너스에 매각하면서 공차 신화를 다시 한번 재현하기도 했죠. 이를 기반으로 올해 1조 원 규모의 블라인드 펀드도 결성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강연을 맡아주신 파트너님도 역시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UCK 파트너스의 곽승웅입니다. 우선 오늘 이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그 딜사이트 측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고요. 시작하기 전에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리고 그 다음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2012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지금까지 그 국내에서 총 20개 투자를 집행을 했습니다. 누적 운용 규모는 약 3조 원 가량 되고요. 저희는 그 buyout 투자에 좀 전문성을 갖추고 열심히 그 시장에서 좀 노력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국내 M&A 및 PE 시장 동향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출자 시장이 국내외 어떤 그 상황으로 좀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마지막으로는 그 PE 입장에서, PEF 입장에서 해외 그 펀딩을 어떤 식으로 좀 접근하는 게 바람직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저희의 좀 견해를 말씀드리는 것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국내 M&A 시장에 대해서 좀 장기 시계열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내 M&A 시장은 사실상 그 IMF로 촉발돼 가지고 그 시작이 됐고, 그 이후에 이제 국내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자본시장법이 도입이 되고 그 PEF라는 게 도입이 되면서 본격적인 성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체 M&A 시장을 보시면은 상당한 경기 사이클을 좀 탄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장이 쭉 촉발이 됐다가 2003년 4년에 이제 글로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IT 버블이 꺼지면서 한번 좀 위축됐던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2008년에 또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한번 시장이 좀 죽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보면은 좀 부침이 있었지만 크게 보면 결국 그 M&A 시장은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보시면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그 PE의 어떤 그 M&A 투자와 관련된 금액들인데, 최근 10년을 보면은 결국 M&A 시장의 성장은 그 PE가 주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 한 3년을 봤을 때는 2021년에 M&A 시장이 피크를 친 다음에 지난해 그리고 올해까지는 좀 그 경기 저점을 지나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그 PE의 어떻게 보면 M&A 시장 내 비중은 금년 3분기를 놓고 보면은 전체 M&A 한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이 전체 M&A 시장에서 PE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분기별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국내 M&A 그 시장의 어떤 투자 건수, 그 다음에 성사 건수, 그리고 성사 금액을 놓고 보면은 1분기, 2분기까지는 그 전년 동기 대비 계속 하락세를 기록을 하다가 3분기 들어와서 비록 소폭이긴 하지만 금액 기준으로는 그 우상향으로 이제 전환이 됐고, 그 다음에 건수 기준으로는 확실하게 플러스로 좀 전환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뭐 아직 그 확실하게 이 M&A 시장이 이제 그 침체를 벗어났다라고 단언하기 좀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중소형 deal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M&A 시장의 회복세가 좀 감지되고 있다. 그래서 내년 시장을 놓고 볼 때 뭐 그렇게 꼭 부정적으로만 보기에는 그래도 좋은 시그널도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국내 이제 M&A deal 중에 금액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top 20 deal을 놓고 이 deal의 유형이 무엇인가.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growth capital이라든지 구조조정이라든지 뭐 take private, PE exit, cash out, non-core, carve out deal 등을 놓고 봤을 때 일단 첫 번째는 국내 M&A 시장의 성숙에 따라서 다양한 유형의 deal들이 시장에 이제 나타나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들어와서는 그 growth capital 쪽이랑 이제 PE exit에 의한 그 M&A deal들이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PE exit의 증가는 결국 PE의 투자가 늘어난 만큼 투자 회수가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PE가 이제 그 뭐 IPO를 통한 뭐 매각도 하겠지만 그 M&A를 통해 가지고 전략적 투자자한테 매각을 한다든지 아니면 PE 펀드 간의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그 exit하는 그런 deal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top 20 M&A deal에서 그 PE의 비중은 점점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결국 특히 그 최근 3년을 놓고 보면은 그 대기업들의 어떤 M&A 활동이 상당히 좀 위축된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빈자리를 PE들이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큰 mega deal을 하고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국내 PE 시장 자체가 뭐 거의 완전히 개방이 됐고 글로벌화 됐기 때문에 어떤 deal이 있다, 특히 큰 deal이 있을 경우에는 그 국내 어떤 PE 운용사뿐만 아니라 글로벌 PE 운용사들이 다 참여를 해가지고 하는 그런 시장이 되었다라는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 top 20 deal에서 PE의 비중이 급격하게 늘어난 또 하나의 요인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PE 시장만 놓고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PE 투자 규모 같은 경우에는 M&A 시장과 마찬가지로 2021년에 역대 최대치를 기록한 다음에 지난해 급감했고 금년 3분기까지 보면은 그래도 상당히 좀 많이 올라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 연간으로 179억 달러 정도 투자가 집행이 됐는데 금년 3분기까지 놓고 보면은 145억 달러. 그래서 뭐 연간으로 보면은 PE 투자만 놓고 보면은 금년에 어떻게 보면 작년이 바닥을 찍고 금년에 그 다시 upturn으로 올라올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그런 좀 기대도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PE 투자를 크게 놓고 보면은 이제 buyout deal과 그 다음에 이제 minority, 이제 그런 growth capital적인 성격의 minority 투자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buyout deal 같은 경우에는 그 PE 시장에 상당한 주도적인 그 deal의 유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 3년을 놓고 보면은 buyout deal의 비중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처음에 PE가 도입이 됐을 때는 그런 그 기업의 어떤 성장 자금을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일종의 어떤 구조화된 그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부분이 주였다고 하면은 이제 한국의 PE 시장은 성숙 단계에 진입하면서 그 해외의 어떤 PE 시장과 마찬가지로 buyout 중심의 deal들이 이제 주류를 이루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Top 20 그 PE deal 유형에서 보면은 뭐 M&A가 마찬가지로 이제 growth capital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또 하나는 이제 cash out입니다. 그래서 buyout deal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매도인이 크게 보면 이제 어떤 그 기업의 carve-out이 있을 수가 있고 창업주의 cash out, 그 다음에 이제 PE의 exit이라는 세 가지 축이 있을 수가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그 창업주의 cash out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그런 트렌드가 있고, 이 부분은 그 전체적인 어떤 그 우리나라 경제 구조상 과거에 창업하신 창업주분들이 그 은퇴하실 나이가 됐는데 어떤 승계라든지 어떤 세대 교체보다는 cash out을 결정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 그 기저에 깔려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PE 투자 섹터와 관련해서는 크게 보면은 이제 다양한 산업에 걸쳐서 많은 그 투자 기회들이 충분한 사이즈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게 일단 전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과거에는 이제 뭐 IMF 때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뭐 대기업이라든지 큰 금융기관 중심으로 이제 딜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놓고 보면은 그 뭐 소비재든 유통, 헬스케어, 산업재, 테크놀로지 등등 해가지고 전 산업을 망라하는 그런 그 투자 기회들이 계속 그 창출이 되고 있고요. 다만 그 안에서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시장의 어떤 변화에 따라서 산업의 좀 증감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놓고 보면은 아무래도 이런 그 특히 코로나 이후에 테크놀로지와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증가하고 있는 게 있고, 그리고 뭐 전기차로 대표되는 배터리 관련된 부분들도 늘어나고 있는 거, 뭐 단적으로 보면은 그런 테마들이 이제 증가하면서 산업재와 그 다음에 어떤 기술 관련된 기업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 단기적인 어떤 트렌드로 좀 볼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뭐 장기적인 시계열로 놓고 보면은 결국에는 산업 간의 어떤 비중이라는 거는 늘 변동은 있어 왔고, 전체 PE 시장을 놓고 보면은 여러 산업을 다 커버하는 그런 그 성숙 시장의 모습을 띠고 있다라는 게 좀 중요한 메시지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PE 투자 회수와 관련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최근에 이제 지난 3년 동안 PE M&A 및 PE 시장이 다운 사이클로 접어들었는데, 사실 그 투자 회수 같은 경우에는 더 어떻게 보면 drastic하게 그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에 회수 기준으로 봤을 때도 역대 최대 그 기록을 달성을 했었고요. 지난해부터는 이제 급격하게 회수 규모가 줄어들었는데, 그 기저에는 일단 첫 번째는 그 주식시장이 상당히 좀 그 주가가 빠지고 IPO 시장이 좀 침체가 되면서 IPO를 통한 exit, 특히 minority 투자 후에 IPO를 통한 exit이 좀 어려워진 부분이 하나의 요인이 있고, 두 번째는 그 앞서 세션에서도 뭐 관련된 내용이 있었습니다만 그런 기업들 어떤 투자 활동, M&A와 관련된 적극적인 투자 활동이 아직은 좀 눈에 띄고 있지 않습니다. 결국 그 PE가 투자를 하고 나면은 전략적 투자자한테 매각을 하는 게 중요한 엑싯의 그 방안이 되는데 그 시장이 금년까지도 아직은 좀 열리고 있지 않다. 그래서 내년에 되면은 그래도 좀 상황이 호전될 것이라는 그런 전망도 있기 때문에 엑싯과 관련된 시장 역시 내년 들어서 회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시사점은 이게 뭐 출자하고도 이제 관련이 되는 건데 결국 그 LP 관점에서도 자금이 잘 안 도는 부분이 있습니다. 결국 PE 어떤 회수 활동이 늦어지게 되면은 PE 출자를 하는 이제 LP 기관 입장에서는 어떤 자금 회수에 대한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고 결국 투자를 잘 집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얼마나 회수가 일어났고 그 다음에 실적을 실제로 구현을 얼마나 했는지에 대해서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할 것이라고 좀 예상이 되고요. 이에 따라서 펀딩 전략에 있어서도 실제 실적을 구현하고 그 다음에 캐시 아웃을 해서 LP들한테 이제 분배하는 것까지가 점점 더 중요할 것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해보면 국내 M&A 시장은 그 중장기적으로는 계속 좀 사이클이 있긴 합니다만 성장을 해왔고 현재는 이제 다운 사이클을 좀 지나가고 있는데 3분기 들어서 봤을 때는 중소형 딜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회복이 되고 있는 기미가 보이고 있어서 경기 어떻게 보면 최저점을 지금 지나고 있지 않나라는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PE 시장은 지난 10년을 놓고 봤을 때 국내 M&A 시장의 어떻게 보면 성장을 주도해 왔고 금년 기준으로는 전체 M&A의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주도하는 그런 그 M&A 시장의 핵심이 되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PE 시장은 그 상당히 성숙 시장으로서 딜의 유형이라든지 투자의 어떤 대상 섹터라든지 뭐 딜 사이즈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다양한 투자 기회를 지금 LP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어쨌든 이 침체를 거치면서 결국에는 그 운용사의 실제 어떤 성과, 얼마나 실제 수익을 창출했고 얼마나 분배를 했느냐가 점점 더 그 PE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시장에서 좀 중요한 척도로 작용할 것이라고 좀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M&A 및 PE 시장 트렌드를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국내외 출자 동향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이제 그 금융감독원에서 정기적으로 국내 이제 그 PE 펀드, 그 기관 전용 PEF 중심으로 해가지고 얼마나 펀드가 지금 약정이 되어 있고 신규 약정이 얼마나 되고 있는지를 계속 통계를 내고 있습니다. 그 자료에 기반한 내용이고요. 이 자료는 이제 금년 상반기까지의 자료를 놓고 보면은 금년 6월 말까지 놓고 봤을 때 전체 국내 이 기관 전용 PEF의 약정 금액은 그 134조 원으로 작년 말 대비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국내 이제 그 펀드 결성 그 활동은 계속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요거를 이제 좀 그 신규 어떻게 보면 펀드 결성 규모로 놓고 보면은 2021년에 피크를 친 다음에 22년, 23년 오면서 펀드 결성 규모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LP 기관의 어떤 출자가 상당히 좀 위축됐다라는 거를 저희가 체감하고 있는데, 이게 뭐 통계를 통해서도 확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2022년 그 연간으로 보면은 신규 펀드 결성이 16조였는데 금년 상반기를 놓고 보면은 한 11조가 지금 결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금년 연간으로 봤을 때는 아직 뭐 올해가 몇 달 남았습니다만은 그 작년보다는 그래도 연간 펀드 결성 규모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좀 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결국 그 이렇게 펀드 결성이 좀 늘어난다는 거는 또 투자 활동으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M&A 및 그 PE 투자 활동이 내년부터는 그래도 다시 회복세를 본격적으로 띠지 않을까 좀 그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제 국내 PE 펀드 수는 22년에 역시 그러니까 신규 펀드 결성 숫자 기준입니다. 신규 펀드 결성 숫자 역시 21년에 피크를 치고 작년 올해 급감을 했는데 올해 3분기까지 놓고 보면은 그 신규 펀드 결성 규모 금액 기준으로는 21년에 한 40% 정도 지금 그 달성을 하고 있는데 펀드 숫자로 놓고 보면은 채 25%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은 펀드 결성 숫자가 훨씬 더 많이 줄어들었고, 그 얘기는 펀드별 어떤 결성 규모, 금액은 상당히 증가를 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두 가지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좀 추정이 됩니다. 하나는 그 프로젝트 펀드보다는 그런 그 블라인드 펀드 중심의 LP 출자가 좀 늘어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쨌든 그 펀드 결성 규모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는 그 시장에서 좀 이런 대형 펀드 중심의 펀드 결성이 점점 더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어떻게 보면은 이제 LP 출자의 어떤 그 트렌드를 좀 추측해 볼 수 있는 그런 데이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좀 글로벌 그 출자 시장을 놓고 보면은 사실 글로벌 그 PE 펀드 출자 역시 재작년보다는 작년에 감소를 했는데 금년 상반기까지 놓고 보면은 글로벌 시장은 어찌 보면은 우리나라보다 더 좀 상황이 좀 그 안 좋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까지 그 전체 글로벌 시장에서의 그 PE 펀드 결성 금액을 놓고 보면은 2022년 대비 한 40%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하반기 얼마나 이게 바운스 백 할지는 좀 미지수이긴 합니다만 글로벌 그 PE 출자에 어떻게 보면은 바닥은 올해가 아닐까 좀 생각이 되고 오히려 내년부터 좀 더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좀 간단히 요약을 하면은 국내 그 PE 출자 시장은 작년이 바닥이었고 올해가 어떻게 보면은 좀 그 회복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반면에 글로벌 시장 같은 경우에는 금년이 좀 바닥이 될 것 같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그 펀드 결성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블라인드 펀드 중심의 그리고 대형 펀드 중심의 그 펀드 결성이 좀 확대되고 있고 좀 소형 펀드나 프로젝트 펀드에 대한 어떤 LP 출자는 상대적으로 그 비중이 더 좀 줄어든 거 아닌가라고 좀 추측해 볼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국내 시장이 아까 이제 뭐 투자 관점에서도 완전히 개방이 됐다고 말씀드렸지만 국내 우리 그 LP 기관들도 해외 출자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해외 LP들도 국내 출자를 이제 점점 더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국내의 어떤 PE 출자의 시장이 상당히 좀 동조화 되고 있는 경향도 좀 보이고 있고, 이게 그 펀드를 결성하는 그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도 좀 중요한 고려 사항이 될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PE 출자 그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다면은 이제 그 fundraising을 하는 관점에서 PE 그 운용사의 글로벌 펀딩 전략이 어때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그 펀딩을 한다는 건 결국 해외 투자자의 어떤 자금을 유치하는 것인데 국내 그 LP 기관으로부터의 자금 유치보다 훨씬 더 어렵고 힘들고 좀 지난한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서 가장 중요한 이유는 결국 그 해외 투자자 입장에서는 왜 한국에 투자를 해야 되냐, 그리고 왜 한국 PE에 어떻게 보면은 투자를 해야 되냐라는 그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확실한 답이 있지 않으면은 한국 시장에 투자하기가 어렵고, 뭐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국내 운용사 입장에서는 해외 자본을 유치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투자자들은 뭐 엄청나게 많고 또 그 많은 어떤 기회가 있긴 합니다만 실제로 가능성이 있는 투자자라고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아시아에 이제 투자는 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시아에 exposure가 없는 투자자를 찾아가 가지고 그 투자를 유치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고요. 그 안에서 기왕이면 이제 국내 어떤 투자 경험이 있는 그 LP 기관이면 더 가능성이 높긴 하겠습니다만 아직 국내에 경험이 없다 하더라도 뭐 아시아에 투자 경험이 있다고 하면은 특히 요새 들어서는 그 중국 비중을 많이 줄여 나가는 게 좀 그 북미나 어떤 유럽 쪽에 이제 투자자들의 트렌드이기 때문에 그 중국이 어떻게 보면은 대체제로서 좀 Developed Asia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Developed Asia라고 하면은 우리나라와 이제 일본, 호주가 대표적으로 꼽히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그런 기회들이 보이고 있고, 그래서 그런 투자자들을 타겟한다고 한다면은 훨씬 더 좀 찬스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글로벌 그 PE 투자 실적 성과하고 그 다음에 아시아 쪽의 그 펀드 성과를 좀 비교한 자료고, 요걸 보시면은 사실 최근 5년 새 보면은 아시아의 전체적인 그 PE 펀드의 어떤 투자 성과가 글로벌 평균 대비 떨어집니다. 결국 아시아 쪽에 이제 투자를 왜 해야 되는가라는 질문과 관련해 가지고 뭐 포트폴리오 구성이라든지 리스크 관리라든지 어떤 FX 이슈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tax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그래도 아시아 투자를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는 기관이 있을 수 있는가 하면은 어떤 기관은 북미나 유럽 쪽에 투자해도 훨씬 더 수익률도 좋고 세제나 그런 그 currency적인 측면에서도 유리한데 굳이 내가 아시아를 왜 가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 투자자의 어떤 그 지역적인 그 전략적 자산 배분에 대해서 충분한 고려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그 이유의 한 가지 포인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 해외 fundraising을 나가게 되면은 준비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뭐 자료를 기본적으로 뭐 영어로 준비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사전 마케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실제 fundraising 착수하는 거, 그 다음에 실사 대응까지 준비해야 되는 서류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 이것들을 그 사전에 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시간과 노력, 그 다음에 내부적인 어떤 인력 투입, 그 다음에 외부의 자문사 활용이 좀 중요하고요. 그래서 뭐 요거는 그 뭐 예시적인 일정인데 사실 저희가 올해 fundraising을 했기 때문에 그 해외 fundraising 준비를 하면서 만들었던 그 스케줄표인데 펀드 결성 대비 최소 1년 전부터는 시작을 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뭐 저는 1년이 아니라 뭐 1년 반, 2년 전에 시작을 해도 좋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빨리 시작하면 시작할수록 좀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그 이유는 결국 그 해외 투자자들을 그 만나는 데 있어서는 또 시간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에 오는 그런 타이밍도 있는데 그럴 때를 잘 활용하려면 또 미리 준비도 해야 되는 거고, 또 뭐 AVCJ라든지 슈퍼리턴이라든지 그런 아시아에서 열리는 해외 투자자들과 교류할 수 있는 행사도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어떤 준비가 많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펀딩 전략과 관련된 시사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는 이제 Why Korea라는 게 정말 큰 허들이 되는 거고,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이미 자체적인 답을 갖고 있는 그런 투자자들을 타겟하는 게 바람직하겠다. 그 다음에 국내 그 우리 LP 기관에 비해서 해외 LP 기관들은 상대적으로 국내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사전 준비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펀드 조성 목표 시점이 있다고 하면은 최소 12개월 전부터는 이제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하고, 마지막으로는 어떤 그런 자문사들, 보통 이제 placement agent라고 부르는 그런 자문사들을 활용하는 게 저희 되게 추천할 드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방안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뭐 그만큼 뭐 비용도 들고 그 다음에 placement agent를 씀에 따라서 그들을 또 관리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은 뭐 복잡성이 또 늘어나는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운용사 자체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 외부 자문기관을 이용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더 성공적인 그런 그 결과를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는 그런 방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저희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파트너님 감사합니다. 예, 해외에서 자금 조달을 계획하고 계신 운용사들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